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So many mixed emotions. It's like I finally noticed I've been set free. I've been set free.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핵심 키워드 온택트 마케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최근 코로나십구로 세상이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이 직접 만나지 못하는 상황이다 보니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마케팅 활동에 대한 중요성도 커지고, 더구나 코로나십구로 다양한 신조어들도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 언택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혹시 언택트란 말은 들어보셨는데 온택트는 처음 들어보시나요? 그럼 언택트의 의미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언택트라는 용어는 un과 contact의 조합인데요. 사람을 대면하지 않는 비대면 상황 자체를 의미합니다. 반면 온택트는 서로 물리적인 거리를 유지하는 언택트 상황에서 온라인을 통해 직접 소통하는 여러 가지 활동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언택트는 온라인을 통한 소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실제로 최근에 사회적 거리를 유지하면서 온라인으로 진행하는 온라인 전시회, 온라인 축제, 유료 콘서트 등의 활동이 급격하게 증가했습니다. 기업들에서는 화상회의가 일반화되고 초중고등학교와 대학교 등 전체 학교에서는 온라인 강의를 진행하는 등 영상을 통한 소통 활동인 온택트가 일상화되고 있습니다. 과거 십 대, 이십 대의 전유물이라 여겨졌던 동영상 공유 플랫폼들도 이제는 전 세대를 아우르는 마케팅 공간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유튜브를 활용한 온라인 마케팅은 이제 더 이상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필수 활동이 되었습니다. 한국우편사업진흥원도 이러한 시대의 변화에 발맞추어서 다양한 온라인 마케팅을 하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는 우체국 쇼핑 영상 크리에이터 안심이입니다. 안심이들은 우체국 쇼핑에서 판매하는 다양한 먹거리 상품을 직접 주문하고 자신만의 레시피로 건강한 음식을 만들어 유튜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우체국 쇼핑 유튜브 채널에는 안심이들이 직접 먹거리 재료를 손질하여 만든 전복 술안채, 사과 로즈 타르트, 버터 관자 파스타 등 다양한 레시피가 가득합니다. 또한 이러한 활동은 국민들에게 안전한 먹거리를 제공한다는 신뢰를 주는 동시에 지역 생산자의 매출 향상으로 이어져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체국 쇼핑은 온라인 마케팅을 통한 대표적인 쇼핑 방식인 live commerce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온라인 제주 감귤 박람회를 개최하면서 지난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사 일간 특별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제주 감귤 및 가공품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하였습니다. 이번 라이브 방송은 코로나십구로 어려움을 겪는 제주 감귤 농가의 판로를 확대하고 생산자와 고객이 온라인으로 실시간으로 소통하는 축제의 장이 되었습니다.
올해는 대한민국 우표 전시회도 이공이공 대한민국 희망 우표에 담다라는 주제로 지난 십일월 십팔일부터 오는 십이월 이십사일까지 온라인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기존 전시회와 달리 전 세계에서 접속할 수 있는 글로벌한 우표 전시회로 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또한 국민들과 의료진에게 보내는 희망 메시지 에스엔에스 캠페인 내용과 우표 수상작품의 브이알 관람 등 다양한 컨텐츠를 내 손 안에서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제 다시 코로나십구 이전으로는 돌아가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국민과 가장 밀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한국우편사업진흥원에는 다양한 마케팅을 반드시 필요한 활동입니다. 이제는 기존의 생각을 바꾸고 온라인 마케팅을 통해 국민과 소통하고 국민들에게 필요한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한국우편사업진흥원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언택트 마케팅에 대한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